자, 저희 10번 지문 좀 보겠습니다. Parasitic plants죠. 기생하는입니다. 기생식물을 얘기합니다. 기생하는 식물은 are able to 뭐 할 수 있다, 완성할 수 있다. 자신의 생애 주기를 완성할 수 있는데 by 뭐 함으로써, by ing 뭐 함으로써. take는 물을 가져가요. 물과 영양분이죠. 물과 영양분을 take 가져감으로, 섭취함으로써. that 이하라는 물과 영양분인데 그들이 필요로 하는 from host니까 숙주예요. 숙주. 그러니까 자기가 달라붙어 있는 그 주인이 되는 식물, 숙주 식물로부터 자기들이 필요로 하는 이죠. 목적어 생략 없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잡아주시고 얘네 숙주 식물로부터 자기들이 필요로 하는 물과 영양분을 taking함으로써, 가져감으로써 생애 주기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많은 기생식물의 종이라는 것이 have been, 그 종들이 have been be동사 다음에 pp죠. have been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알려져 왔는데 to 부정사 뭐뭐 하다고 알려져 왔어요. To cause 야기한다. be동사 pp라는 수동태 다음에 to 부정사 뭐뭐 하다고 알려져 왔는데 뭘 야기한다? 심각한 severe 심각하고 광범위한 intensive, extensive죠. 광범위한 agricultural 농업상의 피해. 얘가 명사예요. 이걸 받아요. 농업상의 피해, 농업의 피해죠. 심각한 농업의 피해와 광범위한 농업의 피해를 야기한다. through 통해서. 근데 이 과정, 얘네들이 숙주가 되는 식물로부터 자기들이 필요로 하는 물과 영양분을 빨아들임으로써라는 이 과정을 통해서 농업상의 피해가 발생한다라고 알려져 왔습니다. 저희 기본적이지만 species는 단수와 복수의 형태가 동형이에요. 단복수의 형태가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문맥을 통해 유추할 수밖에 없는데 앞에 많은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아, 여기는 복수일 것이다. 그리고 주어 자리가 복수니까 동사도 have라고 하는 복수. 수일치 문제 제가 같이 한 번만 건드리고 결과적으로 consequently 랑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자, 결과적으로 parasitic이니까 parasitic 기생식물은 widely 부사죠. 널리 be동사 다음 pp regarded는 간주되어집니다. as 전치사. 뭐로서 간주되어지느냐? pest는 해충으로서 간주가 되어지는데 do 하는 nothing 하고 but이죠. 맞니? nothing 그는 아무것도 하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하는 게 없다는 얘기거든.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이거 nothing but이 뭐에 가까운 거냐면 only에 가까워. 그러면 단지 그리고 do는 강조처럼 빠져나왔다고 생각할게요. 강조처럼 빠져나와 있으면 수시제 do를 사용해서 앞으로 빼주시고 그 다음에 destroy라는 동사를 강조합니다. 동사 원형을 쓴 거야. Do 사용해서 수시제 앞으로 빼주시고 동사 원형. 단지 뭐야? 단지 파괴하기만 하는, 맞니? 뭐뭐 하기만 하는 거죠. 단지 뭐뭐만이니까. 단지 정말로 파괴만 하는 해충이다. 앞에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근데 뭘 파괴하냐? 생태계. 그들이 들어간, 자기들이 들어간 생태계는 다 파괴만 하는 그런 해충으로서 간주 고려되어집니다. 엔터 뒤에 목적 없고요. 중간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나 생략도 가능하죠. 한 번만 잡아주시고 괜찮을까요? 체크해 주시고 그러나 this, 자, 이러한 관점이라고 하는 것이, 이러한 관점이 does not take, 자, take into consideration이면 동사, 고려하지 않는데 고려하지 않습니다. 방법 in 전치사 관계대명사 뭐뭐 하는 방법. 노란 색깔 밑줄 한번 그어볼게. 뭐뭐 하는. 저희가 선행사가 방법이고 전치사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니까 그럼 이 전치사 관계대명사의 역할은 아마 이 자리에 원래는 관계부사 how가 와야 돼요. 원래. 근데 관계부사 how는 어떡합니까? 무조건 반드시 생략해야 되는 거 맞아요? 왜 반드시 생략이니? 앞에 있는 선행사 way와 way라는 방법과 how라는 관계부사는 나란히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를 쓰면 하나를 반드시 생략해야 돼서 how를 쓰려고 하면, way 다음에 how를 쓰려고 하면 얘를 반드시 빼야 되는데 관계부사 how를 대신해서 쓰는 전치사 관계대명사 in which는 way랑 나란히 쓰는 게 문제가 안 되고 하나 더 that 관계부사 대용이죠. 관부 대용으로 사용하는 관계사 that. 관부 대용으로 사용하는 관계사 that 얘도 way랑 나란히 쓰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 how는 나란히 못 쓰기 때문에 반드시 생략을 해야 됩니다. 체크해 주시고 이러한 방법 competitive는 경쟁적 균형이라는 것과 경쟁적 균형과 community structure 군집의 구조, 공동체의 구조 of 생태계의죠. 생태계입니다. 생태계의 군집의 구조라고 하는 것, 생태계의 군집의 구조라고 하는 것이 여기까지가 주어. 그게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be altered는 바뀌어지는데 by 전치사 다음에 명사. parasitic이니까 뭐냐면 기생식물에 의해서.
기생식물에 의해서 바뀌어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바뀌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altered는 changed랑 같아요. turned 바뀌어지거나 changed 이런 거랑 같아요. 바뀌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뀌어진다. 잡아주시고 자, 그럼 내려가면 많은 생태계에서 작은 수, 작은 수라고 볼게요. 작은 수. 그치? 근데 어찌됐든 작은 수라고 하더라도 저희 a number of가 일단 주어 자리에 들어오시잖아. A number of가 주어 자리에 들어오면 어찌됐든 형용사라고 보셔야 돼요. 어찌됐든 형용사예요. 그래서 뒤에 명사, 물론 많은이지만 거기다가 작은을 붙이면서 많다라는 의미보다는 작은 수가 되긴 했습니다. 작은 수의. 근데 a number of는 저희가 어찌됐든 형용사로 기능하기 때문에 뒤에 명사를 수식해 줍니다. 그러면 작은 수의 종들 그리고 형용사, 내가 이게 많은이라 그랬잖아요. 많은이면 그 뒤에 오는 명사가 a number of는 뒤에 복수가 오셔야 돼요. 그리고 얘가 형용사기 때문에 수일치는 형용사가 수식해주는 이 species, 복수 역할하는 species에 맞춰서 동사도 같이 복수가 들어갑니다. A number of가 지금 여기서 물론 small이 붙어버리면서 많다는 건 아니지만 역시나 a number of도 복수의 의미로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많은의 수식을 받는 species. 그러면 a number of 뒤에는 복수명사가 오거든요. 원래 a number of 뒤에는 복수명사가 와요. 그 복수명사에 맞춰서 숫자 수일치, are로 수일치 잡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괜찮을까요? 이게 작은이라는 게 붙어버리면서, 작은이라고 하는 게 붙어버리면서 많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a number of라는 형용사 뒤에는 원래 복수명사가 오고 형용사의 수식받는 복수명사에 맞춰서 주어 복수동사로 수일치 해주신 거 체크해 주시고 are dominant가 지배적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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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생태계에서는 작은 수의 종들이 지배적, 걔네가 다 차지하고 있는데 노란 색깔 밑줄, comma which 동사죠. 주어가 없는 컴마 주격 관계대명사고 and라는 접속사와 탈락한 주어를 채울 텐데 문제는 앞에 걸 끌어와야 돼. 근데 문제는 앞에 거가 형용사지. 저희 앞에 거 못 끌어오면 어떡한다? 앞 문장 끌어올 거야. 앞에 거 못 끌어오면 앞 문장이죠. 그런데 이 앞문장이란 사실이 제한한다. 다양성을 제한하고 1번. 그 다음에 restrict도 역시나 제한하는 겁니다. 다양성을 제한을 하고 and 그리고 reproductive는 번식의 기회를 제한해 버립니다. For 다른 종들에 대해서, 뭐뭐에 대해서.
다른 종들에 대해서는 other 뒤에는 복수를 쓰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species는 단복수가 동형이라 그랬는데 요거는 other 뒤에 들어와 있으니까 other 뒤는 복수 명사를 반드시 써야 되기 때문에 복수 명사 쓰기 때문에 여기서 species는 복수로 사용됩니다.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게 초반에 a number of에 대한 거. A number of는 많다라는 의미를 가진 형용사. 물론 여기서는 small이 붙어버리면서 많다는 의미보다는 작은 수라고 이제 나왔는데 작은 수로 저희가 쓰고 있지만 어찌됐든 a number of 뒤에는 복수의 명사가 오셔야 되고 주어 자리에 복수 명사에 맞춰서 동사 복수로 맞춰주신다. 수일치 잡아주시고요. 그러나 when 접속사 뭐 할 때 plant of dominant species니까 지배적인, 근데 여긴 또 a가 붙었죠. A가 붙으면 뭐야? 단수죠. 지배적인 한 종의 식물들이 become host, 숙주가 됩니다. 숙주죠. 숙주가 되는데 for 뭐에 대해서? 기생식물들에 대해서. 기생식물들에 대해 숙주가 될 때, 숙주가 될 때죠. 그때 그들의 성장과 overall 전반적인 competitive는 경쟁적 능력, 전반적으로 경쟁하는 능력, 전반적인. 그래서 competitive ability라고 하면 경쟁력이죠. 전반적인 경쟁력의 수준이 are reduced는 감소되어집니다. 감소된다, lowered 낮아진다. 그쵸? Decreased는 감소되어진다. 역시 이렇게 감소되고 줄어들고 낮아진다. 단어 잡아주시고 감소되고 줄어들고 낮아지게 됩니다. 자, 이것은 allow. 자, allow가 나왔어요. Allow 목적어 덩어리 잡을게 to부정사입니다. Allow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 그 다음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예요. 이 목적어에게 to 부정사 하도록 허락을 해주는데 other species는 다른 종들, that 이하라는 다른 종들, 그리고 other는 뒤에 복수 온다 그랬죠. 복수명사. 그리고 뒤에 주어가 없는 주격관계 대명사인데 주격관계 대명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와 뒤에 있는 동사 숫자 맞춥니다. 앞에 있는 선행사가 other species라고 하는 other 뒤에 복수명사가 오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복수명사 그 복수에 맞춰서 동사도 복수. Are resistant. Resistant는 저항하는 거죠. 저항하는 to 어디에 저항하느냐? 기생식물에. 기생식물이라고 하는 것에 저항하는 다른 종들에게 to take advantage of는 이용하도록.
이용하도록 새롭게 이용 가능한, 부사의 수식을 받는 형용사, 새롭게 이용 가능한 자원과 free space, 자유로운 공간을 이용하도록 허락을 해준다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체크 한 번만 해주시고, 자, 이런 방식으로 harmful, 해로운 효과죠. 명사 다음 that, 기생식물이 끼치는, 가지는 해로운 효과. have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신에 which 잡아주시면 되고 또는 생략도 가능하죠. 체크 한번 해주시고 on, 어디에, 자기 숙주한테 끼치는 이죠. 그들의 숙주에 대해서 기생식물이 가지는 해로운 효과란 것이 are balanced, 균형이 잡혀집니다. by 긍정적인 effect, 효과에 의해서, 긍정적 영향에 의해서 균형이 잡히는데 at 뭐에서? 군집의 수준에서죠. 군집 수준에서는 내 숙주한테는 해로울 수 있지만 전체적인 군집의 수준에서는 긍정적 영향을 끼친다. 긍정적 효과가 있다.